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옥천 청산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5월 18일 이제 아침인데요. 이제 오늘 이제 보시면 이제 부직포를 여러분 이제 다 걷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5월 말에 이 부직포를 걷고 이 곁순 이제 정리를 했는데, 올해는 조금 한 일주일 빨리 하고요. 이렇게 빨리 하는 이유는 제가 작년에 해본 결과 보통 날씨가 5월 중순을 이렇게 넘어가면 여러분 기온이 뭐 25도, 6도 막 이렇게 훌쩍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 부직포 온도가 거의 30도에 육박하기 때문에 뭐 수정불량이라든지 좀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올해는 조금 일주일 지금 빨리 지금 걷는 상태고요. 이제 요거 부직포 걷고 곁순 정리하고 또 뭐 고추 말뚝 받고 또 망치고 오늘 뭐 이제 엄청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요거 작업하면서 곁순 정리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이제 곁순 정리를 할 건데요. 저희가 그 곁순 정리하는 그런 뭐 동영상이나 그런 거를 많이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곁순을 뭐 어떻게 정리하고 뭐 몇 개를 남기고 몇 개를 뭐 제거를 하면 고추가 뭐 주렁주렁 열리고 뭐 한 나무에 한 건 땁니다, 뭐 이런 정보가 많은데요. 저는 이 곁순 정리는 단순히 그냥 몇 개를 남기고 몇 개를 정리하고 그런 의미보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좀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일단 여러분 여기 보이는 고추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수세가 그래도 제법 있습니다. 저는 곁순 정리는 어떤 기준에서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곁순 정리를 할 시점에 고추의 생육 상태를 보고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곁순 정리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렇게 생육 상태가 좋은 요런 고추들은 저 같은 경우는 2개, 그리고 많으면 3개 이렇게 남겨서 오늘 작업을 할 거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곁순 제거할 시점에 올해 뭐 4월, 5월 날씨가 많이 딱 들쑥날쑥하고 정말 거지 같은 날씨가 계속됐기 때문에 뭐 냉해다 해가지고 고추의 생육이 많이 좀 저조합니다. 그래서 생육이 좀 저조한 고추들 같은 경우는 또 이와 별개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반드시 그 곁순을 여러분 다 따주셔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방아다리 고추도 다 따주셔야 되고 그 위에 분지 꽃까지 다 따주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여러분 필요한 상황이고요. 지금 제가 요거 지금 제 요 순칼라탄 33이라는 요거 약간 덜 매운맛 고추입니다. 그래서 요 곁순 제거를 이제 하는 제만의 방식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곁순 제거를 하실 때 이제 어떤 분들은 그 제일 세력이 좋은 곁순을, 자, 그래서 두 개 남기는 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제일 세력이 좋은 곁순을 두 개를 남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글쎄 저만의 생각이고 뭐 그렇습니다만 저는 그거는 조금 동의를 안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 곁순 그래서 제거에 뭐 두 개를 남긴다 그렇게 하면 저는 여러분 이렇게 합니다. 일단 곁순을 이렇게 보시면 이 하단부에 있는 곁순은 아무리 세력이 좋아도 여러분 이 근권부 바로 위쪽에 있는 이런 곁순들은 세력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 저는 다 제거를 합니다. 자, 곁순이 지금 이만만큼 여러분 크게 지금 곁순이 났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부직포를 씌워서 그렇지 저는 곁순 제거할 시점은 이렇게 클 때가 아니고 한 5cm 정도쯤 요 정도 났을 때 곁순을 제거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이유는 뭐 어떤 분들은 이 곁순이 크게 탈 때까지 놔줘야지 뭐 뿌리 활착이 좋다리는데, 저는 이 곁순이 한 5cm 정도만 그렇게 자라도 충분히 이제 뿌리 활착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곁순을 놔둬봐야 이 본대로 가는 이 영양분을 어차피 이놈들이 다 뺏어 먹거든요. 그래서 얘들을 좀 빨리 제거를 해줘야 이 양분이 본대로 올라가서 고추의 생육을 그렇게 촉진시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하단에 있는 요 곁순은 여러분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근데 제거를 해주실 때 일단은 여기 보시면 요런 잎들이 있죠. 요 잎들은 놔두시고 이제 요 하단에 있는 곁순만 제거를 해주시고, 지금 보시면 지금 요 위쪽도 어차피 두 개만 남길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줍니다. 어우, 근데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를 지금 보면 이게 냉해 때문에 그런지 지금 이게 방아다리거든요. 근데 방아다리에 이게 지금 곁순이 바로 이렇게 붙어 가지고 방아다리가 4개가 뻗친 그런 형태로 지금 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특별한 경우고, 일단 이렇게 하단의 곁순은 다 제거를 해 주시고, 요 잎들 보이시죠? 잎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놔두세요. 그러면 요거는 때가 되면 지들이 다 알아서 떨어지고, 그리고 요 보시면 여기가 여러분 방아다리입니다. 자, 방아다리 밑에 자, 곁순을 두 개를 남기실 때는 하나는 반대 방향 이쪽을 남기셨으면, 자, 곁순 하나는 같은 방향 쪽으로 말고 반대 방향 쪽으로 이렇게 남기시면 서로 자랄 때 햇빛 경쟁도 안 하고 서로 이렇게 잘 자라기 때문에 뭐 이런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시고, 여러분 이렇게 밑에 세력이 좋은 곁순을 이렇게 자, 남기시면, 자, 얘네들이 여러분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생각하기에 세력이 좋은 애들을 남기기 때문에. 근데 거의 대부분 얘네들을 남기시면, 세력이 좋은 애들을 남기시면 얘네들이 이 거의 도장지 형식으로 여러분 절간이 길게 자라요. 그래서 얘네들이 결코 여기서 많은 착과량을 뭐 얻을 수도 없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만큼의 결론은 그렇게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이 이렇게 뭐 흙놈은 그냥 다 밑에 하단에 있는 거나 제거를 해주시고, 뭐 세력이 좋든 안 좋든 상단에 있는 애들 2개, 3개 이렇게 남겨서 가지고 이런 식으로 곁순 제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지금 저는 요 칼라탄 33, 순칼라탄 33 요 고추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곁순을 2개, 3개 이렇게 작업을 오늘 해서 지금 계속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곁순 작업을 얼추 정리를 끝내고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지금 지주대 받고 그물망 이제 내려 가지고 이제 씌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자, 요쪽 고추랑 자, 요쪽 고추의 생육이 좀 약간 틀려요. 요쪽 같은 경우는 칼라탄 골드, 요거는 조생종 품종이고요. 요쪽하고 좀 생육의 차이가 약간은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쪽 같은 경우 칼라탄 골드는 생육이 좀 안 좋기 때문에 곁순을 그냥 다 제거하고, 그리고 위에 바로 그 위에 2분지 고추까지 또 작은 거는 이렇게 또 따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라는 틈에 이렇게 하나씩 막 이렇게 엄청 생육이 엄청 더딘 애들이 중간중간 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 같은 경우 그냥 뭐 사정없이 다 이렇게 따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개, 뭐 보통 2개 이렇게 남겨 가지고 그렇게 곁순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 파이프 받고 그물망 이제 내려 가지고 씌우고 이런 작업을 계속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곁순 제거는 제가 작년에 한쪽에는 곁순을 2개씩 남기고 이렇게 키워봤고, 또 한쪽에는 곁순은 거의 풀곁순 남겨서 한 300주를 이렇게 키워봤는데요. 그 결과는 다시는 이제 곁순 재배는 뭐 안 하기로 이렇게 마음을 먹었고요.
제가 생각하는 곁순 재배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은 딱 요런 분들만 여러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8월 말까지만 딱 키우고 그 후작으로 이제 다른 작물을 키우시고 터널을 하시고, 자, 조생종 고추를 심으셔서 최대한 8월 말까지 최대한 많이 수확을 그렇게 바라는 그런 또 농부님들만 제 생각에는 곁순 재배를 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그 곁순을 뭐 키우고 싶으시면 초세에 따라서, 나무 수세에 따라서 한 2개, 많으면 한 3개 정도까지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곁순 정리에 또 그 한 가지 또 중요한 포인트는, 물론 그 곁순 정리할 때 그 생육 상태도 있지만 그 고추의 그 품종의 특성에 따라서 또 달라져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 한번 동네에 한번 가셔서 그 심으시는 품종이 뭐예요? 그리고 한번 동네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정말 깜짝 놀라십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한 70% 80%는 그 정확하게 그 자기가 심는 품종을 거의 모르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그 품종의 특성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서, 예를 들어서 초세가 강하고 키가 크는 품종 같은 경우는 뭐 당연하게도 뭐 곁순을 뭐 2개, 3개 정도 이렇게 남겨 가지고 그렇게 키우시는 게 원칙이고요. 또 예를 들어서 그 절간이 짧고 분지가 많이 형성되는 그런 착과량이 많은 고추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고추를 여러분들이 곁순을 남기셔 가지고 재배를 하시면 그의 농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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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미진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게 또 그렇게 결과가 나타나고요. 그런 절간이 짧고 분지가 많이 열리는 고추를 여러분들이 품종의 특성을 이해를 못 하시고 곁순을 이렇게 많이 키우시면 초세 확보도 힘들고 과의 품질도 떨어지고 뭐 여러 가지로 여러분 많이 딸 것 같지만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곁순의 밑에 곁순에 대한 욕심을 좀 버리시고 그 곁순을 좀 정리를 하시고, 정 키우고 싶으면 위에 한 두세 개 키우시고, 여러분 밑에 곁순 달 거를 위쪽에서 한 단만 더 올리셔도 그 밑에 곁순 남긴 것만큼의 수량을 충분히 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농사 지으면 아마 좀 수월한 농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저는 지금 마저 좀 작업을 좀 여러분 해야 됩니다. <laughs> 이거 오늘 일요일 하고 또 내일 월요일 오전까지 이게 다 끝낼 수 있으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혼자 하려다 보니까 뭐 이게 일이 뭐 어마어마한 양이고요. 한 1200주 되는데 또 어떤 분들한테 뭐 그까짓 거 뭐 가지고 뭐 그러냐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주중에는 일하고 주말에만 이렇게 내려와서 농사를 짓는 주말 농부는 이런 규모의 농사가 또 어마어마한 그런 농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또 마저 열심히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상으로 저의 곁순 정리에 대한 생각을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